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이번 시즌 중앙 미드필더로 변신한 염기훈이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시즌부터 수원의 가장 큰 문제는 사리치가 팀을 떠난 이후로 중원에서 수비와 공격을 매끄럽게 이어줄 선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는 이번 시즌 개막전부터 발생했는데요. 수원은 전북과의 개막전에서 수비라인을 단단하게 형성해놓고 전북의 볼을 끊어냈을 때 전방에 있는 염기훈과 타가트에게 빠르게 볼을 건네주는 방식으로 역습을 시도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문제는 중원에 배치된 선수들이 전북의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기 때문에 볼을 전방으로 보내주지 못하고 전북에게 볼을 빼앗기는 장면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원은 공격을 전개할 때 중원을 거쳐가지 못하고 염기훈과 타가트를 향해서 단순하게 볼을 걷어낼 때가 많았습니다. 경기 기록을 봐도 이 경기에서 점유율이나 패스 횟수는 전북이 훨씬 높았지만 롱패스만 놓고 보면 수원이 좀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러나 단순한 롱패스는 역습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수원은 단 한 차례의 유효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면서 공격을 전개하는 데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이임생 감독은 이 라운드부터 전술의 변화를 주기 시작하는데 가장 큰 변화는 염기훈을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 염기훈의 역할은 수비라인에서 넘어오는 볼을 공격수들에게 전달하는 것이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염기훈이 중원에서 훌륭한 탈압박과 볼 소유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수원은 공격을 전개할 때 중원을 거쳐가는 플레이가 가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염기훈은 중원에서 볼을 지켜낸 이후에 전방으로 좋은 패스를 보내줬는데요. 결과적으로 염기훈 덕분에 수비라인에서 공격라인까지 볼이 자연스럽게 전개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공격이 전개될 때 염기훈의 움직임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염기훈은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하지만 공격 상황에서는 측면으로 움직일 때가 많은데요. 수원은 측면으로 움직이는 염기훈에게 볼을 건네준 이후에 측면에서 올려주는 염기훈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주요한 공격 루트로 삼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기를 보면 염기훈이 측면으로 움직여서 볼을 받아주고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려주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움직임 때문에 염기훈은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하지만 수원에서 가장 많은 크로스를 기록한 선수였습니다.
한편 수원이 염기훈의 크로스를 활용할 때 재미있는 점은 측면에서 염기훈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선수가 김민우인데요. 이번 시즌 왼쪽 윙백으로 출전하는 김민우는 공격 상황이 되면 빠르게 전방으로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김민우에게 중요한 역할은 상대의 측면 미드필더나 측면 수비수를 끌고 움직여주면서 염기훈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장면처럼 김민우가 전방으로 달려나갈 때 상대 수비수는 김민우를 따라 움직이는데요. 이때 발생하는 공간으로 염기훈이 움직이면 편안하게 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수원이 염기훈을 활용한 공격 패턴을 보여주는 만큼 염기훈은 현재까지 수원에서 가장 많은 키패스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염기훈의 움직임을 활용할 때 발생하는 문제점은 김민우가 높은 지역까지 올라가고 염기훈이 측면으로 움직였을 때 상대팀이 수원의 왼쪽 측면을 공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염기훈의 기동력이 전성기에서 많이 내려온 상태라서 상대가 공격을 전개할 때 상대팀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장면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경기 장면을 봐도 염기훈과 김민우가 높은 지역에 있을 때 상대팀이 수원의 왼쪽 측면을 공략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원은 왼쪽 중앙 수비수가 김민우와 염기훈의 뒷공간을 커버해주는 것이 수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 이 역할은 시즌 초반 헨리, 최근에는 헨리가 오른쪽 중앙 수비수로 출전하면서 양상민이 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중앙 미드필더로 변신한 염기훈이 수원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염기훈은 중원에서 볼을 부드럽게 전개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 공격 상황에서는 측면으로 움직여서 날카로운 크로스로 좋은 찬스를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다만 염기훈이 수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염기훈의 신체적인 능력은 전성기에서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서 염기훈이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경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염기훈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할 때 수원은 빌드업이나 공격을 유연하게 풀어줄 선수가 부족하다는 것이 이번 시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이번 시즌 좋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수원을 과연 염기훈이 구해낼 수 있을지 이번 시즌 수원의 경기를 보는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